오늘은 난나 저랑 놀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같이 놀아요. 안녕!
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오늘 후배가 중국산 인산철 파워뱅크 지금 사람들 보면 다른 유튜브에 보면 많이 공개했던 거, 근데 인산철 4S 제품이고 120A짜리 중국산 파워뱅크 이거 가져와가지고 확인 좀 하고 보강 좀 해달라고 또 다른 작업을 좀 해달라고 합니다. 무슨 작업? 이야기해라.
이게 네, 설치해주고 선 연장.
하여튼 이거 설치해주고 그 다음 선연장 해달라고 하는데, 이 작업하기 전에 제가 먼저 내부 오픈해봤어요. 이 앞에 한번 리튬이온 인산철, 리튬이온 파워뱅크 한번 140A인가 120A 내부 테스트할 때 내부가 보강이 되게 안 돼 있어가지고 좀 걱정을 해가지고 하기 전에 제가 먼저 오픈을 했습니다. 인슈 내부 오픈을 해가지고 보안 상태에서 선정리도 이 메이크 거는 상당히 선정리도 괜찮은 편이고, BMS 지금 확인해 보니까 100A짜리 더블로 병렬로 연결되어 있어요. 200A가 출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단자 쪽에도 보면 인쪽에 보강 안 잡히 있고 이게 고정이 완전 시켜놨어요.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 각 셀마다 이 중간에 고무판, 고무 제가 이야기했던 고무 테이프 5T짜리인데 여기 넣고 중간에 또 넣고 각 셀마다 본체가 쇼트 안 생기도록 다 보강을 다 잡아놨어요. 이 부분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공간이 있는 부분은 이거 가지고 방어해갖고 배선이고 이제 쇼트 같은 경우는 국산 제품만큼 깔끔하게 해놨어요. 그 말이 왜 제가 국산 제품만큼 잘 해놨냐면 안 된 데는 안 됐는데 이쪽에 단자에 보면 본딩 처리 다 해놨어요. 합선 안 되도록. 제가 이야기 드린 것 중에 제품을 사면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게 단자 노출 부분인데, 제품이 생각보다 단자 노출 부분을 신경을 썼어요. 안 했는 데는 안 했는데 쇼트가 위험이 없다 싶은 데는 막 방치했어요. 이쪽에 같은데 그 대신 이제 이렇게 부딪힐 염려 있는 데는 고무판을 3겹인가 2겹으로 해가지고 쇼트 안 나도록 방지를 해놨어요. 이 부분 상당히 잘 해놓고 국산 제품도 이 정도 수준이거든요. 일반 자작한 사람들 아닌 이상은. 그래서 용량만 제대로 놓으면 이 제품은 추천하고 싶고, 가격 대비 용량 50%만 나오더라도 이 제품은 추천할 것 같아요. 이거 보강 어찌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사면 용량이 일단 떠나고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보강을 안 해도, 많이 안 해도 되고, 그것도 제가 봤을 땐 좀 불안하기 때문에 보강 작업을 좀 할 거예요. 하는데 일단 중국산 제품이고 국산 파워뱅크 만드는 수준 정도 이거 잘 만들어졌어요.
자, 지금 항공 5핀 단자 찾았어요. 없으면 안 빼줄래 했는데 찾아가지고, 이거는 이제 전용 윤화로 충전할 게 아니고 후배가 이야기해 보니까 집에 IC 할 때 B6 사난 게 있대요. 그러면 이제 메인은 플러스 마이너스는 메인으로 들어가고요. 이거는 체크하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체크 기능만 있기 때문에 굳이 두꺼운 거 안 써도 돼요, 전선은. 그리고 이게 BMS에 가는 선이 있어요. 이게 BMS 쪽에 체크하는 선이거든요. 여기서 선을 따가지고 이게 밸런스 쪽을 빼줄 거예요. 일단 그 작업을 해주고, 자, 여기 보면 아까 전에 밸런스 단자한다고 요쪽에 이제 뺐습니다. 그거 빼고 이제 장착을 해놨고, 선은 배터리 보호회로가 마이너스 체크 방식이에요. 그거 어째 아냐고 여쭤보신 분들이 있는데, 그거 아시는 방법이 이유는 간단합니다. 배선 보면 알 수가 있지만, 이 밸런스 선이 이제 배터리 보호회로 들어가는 쪽에 마이너스 체크 방식은 나머지 선이 다 플러스예요. 그 플러스 체크 방식은 빨간 기 하나 있고 검은 기 4개가 되고요. 마이너스 방식은 검은 기 하나가 되고 빨간 기 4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 보호회로 체크 방식이 마이너스 체크 방식입니다. 그 부분을 기억하시면 되고, 저도 그래서 선을 똑같이 검정색 1개와 빨간색 4개를 준비했습니다. 여기서 먼저 선을 따가지고 여기로 연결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항공단자는 1핀이든 8핀이든 상관없이 보면 요 뒤쪽에 보면 항상 번호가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1번을 플러스 할 건지 마이너스 할 건지 결정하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플러스가 1번이에요. 여기 1번, 여기 보면 이게 1번입니다. 2번, 3번, 4번, 5번이기 때문에 1번에 빨간 거 해가지고 순서대로 해가지고 5번이, 그리고 DIY나 안 그러면 제가 작업하는 전선은 다 실리콘 전선만 씁니다. 저는 여기 또 아까 연사 빨리 감기 할 건데, 그때 보면 제가 이 선은 인두기 가지고 녹화가 선 까는 작업을 한두 번 할 겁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이 전선은 인두기 가지고 해도 안 녹습니다. 전선이 실리콘 전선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거 볼트메터 잔량 게이지입니다. 이거 잔량 게이지 같은데 이거 여기다 장착해 놓으려 가지고 아까 그 파워뱅크에다 전선을 연결해 가지고 쉽게 말하면 좀 확장해가 쓰겠다는 거죠. 왜냐면 저기는 시가잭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근데 요 고출력 단자에다 물려가지고 한데 이게 이제 한 2m나 3m 멀리 떨어져 있으면 인산철이 용량이 얼마 있는지 모르니까 이거 체크하겠다 해가지고 여기다가 장착해 놓았는데, 이거 연장선을 만드는 거 간단해요. 막 하이박스 사가지고 구멍 몇 개 똑똑 뚫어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만 연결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다 이게 연결 홈을 파가지고 이거 장착을 해줄 겁니다. 일단 작업은 완료됐는데 이거 세팅을 일단 해줬습니다. 여기는 이제 14V 되게 100% 뜨는데 혹시나 세팅이 잘못될 수가 있기 때문에 파워 서플라이에다 물려가지고 전원을 한번 공급해 줘 볼 겁니다. 이렇게 되면 100% 14V 100%가 뜨거든요. 근데 이게는 인산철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지금 완충이 돼 있기 때문에 놔두면 천천히 16, 13점 얼마까지 떨어질 거예요. 그거는 자연적인 겁니다. 그래서 인산철은 만충을 시킬 필요가 없이 90%만 충전시키면 됩니다. 그러면 배터리 수명이 그게 더 좋습니다. 그 인산철 나중에 방전을 해보면 표가 나지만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러면 이게 깜빡깜빡거리는 게 저전압 표시거든요. 이쪽에 있는 게. 이 깜빡하는 게 전압이 낮기 때문에 이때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게 BMS가 12V 밑으로 내려가면 차단이 되든가 그럴 거예요. 안 그러면 한 11V 돼서 차단이 됩니다. 그러면 11.6이면 20%, 12V에서 44%가 되고요. 13.2가 83% 되죠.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인산철 특징이 보통 12.8V 정도가 되면 용량이 이제 막 10% 가까이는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용량을 뺐으면. 그 인구 같은 경우는 이제 14.대 그냥 전원 딱 꼽으면 13.2 정도까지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그거는 이상한 게 아닙니다. 고장난 게 아닙니다. 정상적인 겁니다. 그럼 여기서 보면 이제 보여드릴게요. 미세하게 조정해가지고 13.6에서 100%가 될 거예요. 맞죠? 이게 정상입니다. 인산철 13.6 정도가 되면 100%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10% 정도 구간 14. 만충하면 14.4가 정도가 되는데 13.6까지는 그냥 용량이 없다고 보면 되기 때문에 지가 충전하고 기다리면 안정화가 됩니다. 전압 강화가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세팅이 맞아요. 안에 보강되어 있는 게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중국산 제품이네. 이 메이커 사람들 보면 많이 사시는데 내부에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반 분은 가격 가성비 따지시는 분은 진짜 이거 사더라도 충격 이제 받고 한 건 합선될 수 있는 부분은 다 보강이 됐기 때문에 안전하게 쓸 수가 있는데, 단점은 이 앞에 제품은 어차피 철제 제품으로 돼 있어 가지고 거기는 단자가 노출되어 있는 부분은 무조건 다 보강, 단자 이거 합선 안 돼도 다 막아야 되는데, 이 제품은 하이박스로 돼 있어요. 그래서 철제 제품보다 내구성이 떨어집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하이박스는 햇빛에 계속 노출되면 경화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조금만 충격이 어느 정도 지나면 충격 주면 이 하이박스가 깨져요. 깨질 때는 상당히 위험해집니다. 안에 제가 이 앞에 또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인산철이 좀 안전하지만 인산철이 폭발 위험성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인산철 정확하게 명칭이 리튬 인산철입니다. 리튬 인산철이기 때문에 이것도 리튬이 휘발성이 있기 때문에 폭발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에요. 리튬 이온보다는 안전하다 뿐이지 우리가 그냥 줄여가지고 인산철 배터리, 인산철 배터리 하지만 이것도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명칭이 리튬 인산철입니다. 그 부분 아시고, 이 박스 같은 경우 특히 충격 안 받도록 조심하시고 철제 제품이나 알루미늄 제품보다는 충격이 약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분해하면서 느꼈던 게 국산 제품 하이박스하고 이 중국산 제품 하이박스하고 쉽게 말하면 이게 되게 하드해요. 하드하다 충격이 약합니다. 이 제품은. 그 부분만 주의해 주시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후배한테 이야기해가지고 원래 후배가 오늘 바로 가져가기로 했는데 제가 며칠 가지고 있으면서 방전 테스트 할 거예요. 용량 테스트. 그때 이제 2편에서 정확하게 이거 140A짜리가 용량 얼마 나오는지 확인이 될 겁니다. 일단 내부 이거 내부 모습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